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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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한 냄새가 너무 세게 나.
안돼, 멈춰.
너무 야해.
멈춰.
멈출 수 없어.
유비를 할짝할짝거리고 있는 샤르비의 모습입니다.
받아라 코놈.
<laughs> 오늘 거의 짜부 십구 금 버전인디?
어, 어, 야해. 너무 야해. 오늘 고생했어요.
아, 재밌었습니다.
아, 저도 재밌었어요. 저 덕분에 재밌게 했네.
네. 뭔 소리야? 이대로 끝낼 생각이었어?
우리가 재밌었는데?
더 해야지.
나 꺼, 나 껐는데?
자기야, 자기 아니. 어딜 도망가. 더 키워야지.
아, 아 종종 할 거야, 종종.
종종 말고.
어?
<laughs>
응? 응?
계속 자주 해야지. 어딜 도망가, 자기야?
<laughs>
자기야.
됐는데 개웃겼어.
뭐야, 여기 차 박혀 있는데?
아, 어? 굴라가 갈 거니까.
에이케이 사십칠이야.
<laughs> 에이케이 나오면 다시 로아로, 로아하러 가도 되나요? 그, 까, 까, 까보겠습니다.
한번 가면 나오나요?
와, 미쳤다, 진짜.
이게 나오네. 씨.
<laughs> 와, 미친 거 아니냐?
아, 여기 철강 나오네. 죽을 뻔. 씨. 이거 바로 앞이야?
끝, 끝, 끝.
뭔데? 뭘로 죽인 거야? 죽일 수가 있네.
<laughs>
프라이팬 맞았니?
아, 무지 달다, 진짜.
라고.
치히로갓. 음, 너한테 딱 해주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. 좀만 기다려봐. 너한테 딱 어울리는 말이 있거든. 벌레 컷! 핫 언니 육십구 개. 우. 아! 짜스! 아, 기모티! 아, 호호! 이거거든요. 제제. 아, 야무졌습니다.
파란팀 싸졌다.
하나 기절. 여기 하나 기절.
사고 아직 있음. 나한테 나온다.
하나 더 기절.
First kill.
감히 살리나? 못 살리지.
여기 있어. 여기 끝, 여기 끝.
무조건 핵이야. 핵 아니면은 핵 아니면은 어, 어, 또 자를 수 있어.
또 잘라? 거기? 또 보, 보라, 또 보랄 잘라? 또 보랄 잘라?
어.
<laughs> 아, 근데 핵 같았어 애초에 나오는 게.
아니 핵이 여전히 있어요.
가버렸네.
오토바이의 장점. 무지성 돌. 어어어 어, 어.
라비님 F 눌러주세요.
One take야 one take.
봐야 돼.
그게 한 번 짜고 친 것도 아니고 one take로 갔어.
어.
여기잖아 여기.
존나 웃겼는데.
<laughs> 이 새끼들 여기도 다 꺾어.
존나 웃겼다.
그래서 내가 쳐준다고 여기 올라가는데 못 올라가. 다시 하가.
어? 아, <laughs>
뒤 하나 더 왔다.
어?
갑분싸.
이러고 있어. 어? 어? 이러고 있어. 뒤에서 이제 쳐준다고 가는데 <laughs> 넘어가.
아, 아니네. 길리 길리 길리.
어.
응.
둘이다.
쏜다? 길리 쏘자.
어, 같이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나이스!
야무져요.
바사지 이제 둘.
바사 바사 끝 끝 끝 끝 끝.
야, 이거지.
야, 무지 달다 이거거든. 앙 기모띠띠 빵빵. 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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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